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한 서울을 벗어나 공기도 좋고 아이도 키우기 좋은 숲세권 신축빌라에서 힐링 가득한 일상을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초등학교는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 은행 대형 식자재마트 병원도 인접하여 주거 여건과 생활 여건이 좋은 화도읍 신축빌라입니다. 잔여 세대 가격을 추가로 인하하였기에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천오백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가곡리에 위치한 두개동 사 층 십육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마석역도 인접하여 환승을 통해 역이용이 편리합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수동 아이씨도 인접하여 서울 경기 방향으로의 진출입도 용이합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신발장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하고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엘이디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기본 설치하였으며 화이트톤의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에 정남향이기에 채광이 우수하며 밝고 화사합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주방은 냉장고 두 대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삼 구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설치되어 편리하고 환기창이 있어 냄새 걱정, 환기 걱정도 없습니다. 창이 넓은 안방은 숲을 전망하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었습니다. 붙박이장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하기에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부욕실도 마련되어 있기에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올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과 세 번째 방 모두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세 번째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있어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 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